짜짠짠 짜잔짠짠. 어디로 가실래요? 어디 어디? 루카스님? 오케이, 그쵸? 잠수 있을라나? 루카스님 잠수 잡혔을 건가? 다 잠수야 이거? 잠수 아닌 것 같은데? 잠수인가? 뺑글포 도네. 잠수 아니네. 도망가자 이씨. <laughs> 잠수 아니야. 잠수 애들도 있고 잠수 아닌 애들도 있어. 뺑글뺑글 돌고만 잠수 아닌 애들은. 일단 저기를 목표로 난 파밍하러 간다. 루카스님 죽으시면 안 됩니다. 다음 생에 뵙죠. 아 뭐야? 여기야? 뭐야 총소리 나 씨. 저기 빨리 저기. 일단 튀어. 저기 가면 차도 있을 거야. 끝자락에 가서. 이번엔 잠수가 아닌 애들이 많아. 목표를 한 이쯤? 여기? 여기 잡고, 그리고 아이템 파밍하고 차 타러. 차부터. 차 찾아. 차가 안 보이는데 숑? 일단 여기는 나밖에 없을 거야. 왜냐? 내가 먼저 뛰어왔거든 여기. 오씨 피 달았어 이거. 님? 설마 여기 못 갑니까 이거?
됐다. 문 열고 들어가봐. 아니, 여기 템이 없다니, 이런? 아니, 여기 2층 올라가는 건 시간 낭비야. 내가 볼 때. 여기 템이 없지, 여기? 무슨. 호미? 여기 나밖에 없는데, 여기? 말도 안 돼, 이거. 분명히 여기 나밖에 없다고. 루카스님이랑. 일단 샷건. 헬멧 2레벨 끼고. 군용조끼. 오, 4별 스코프, 나이스. <laughs> 뭘 그러십니까? 여기 안전해요, 지금. <laughs> 아니, 그런 말씀 하시다니. 여기 아무도 없거든요. 제가 확실한 게 알고 왔습니다, 이 자리. 이 자리가 비행기가 안 가는 데고서 뛰어왔었거든요. 물론 그렇게 뛰어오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나 뒤를 잘 봤단 말이지. 하나도 권총밖에 없어, 이거. 샷건도 꿀인 건데. 보트 찾았어요? 잠시만요. 나 헬멧 2단계였구나. 가시게요? 보트 찾고? 보트? 오케이, 오케이. 템 파밍 좀 하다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보트 찾고 여기로 가죠. 여기 끝에. 여기, 여기. 아, 여기 말고 여기, 여기 완전 끝에. 여기, 여기. 갈게요, 그쪽으로. 이게 얘들이 다 이쪽 근방이라서 여기 가면 괜찮을 것 같아. 이쪽, 이쪽, 이쪽. 이쪽이나 여기 끝에. 좀 오래 걸리더라도 여기 아니면 여기. 바로 감. 설마 여기 파밍 하실 건 아니죠? 여기는 또 좀 너무 오래 걸리는데, 저기는. 여기 파밍 너무 오래 걸려서 1분밖에 안 남은 게도 있고. 여기도 보트 있다. 차도 있네, 저기. 차 어때요? 차로 바꿔야 되는 거? 좀 차 있는데, 저거 차. 아닌가?
차다, 차. 차로 바꿨어요, 차로. 난 이제 보트 쓰레기 되니까. 차로 바꿔 타서 여기까지 쭉 가죠. 요 쭉? 여기까지. <laughs> 아니, 계속 죽는다 그래, 이거. 이제 저 방송 24시간 할 거예요. 잠자는 시간 제외하고, 잠자고 유튜브 하는 시간 제외하고 무조건 방송 킬 거예요. 이거 내 생계가 걸려있는 일인데 너무 아니래, 이거. 여기 가보죠, 여기. 아니다, 여집부터 파밍? 여기. 여기 파밍하고, 여기 한번 가보고, 이렇게 가고. 아니면 여기를 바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여기 한번 들렸다가 저기 한번 파밍하고 가죠. 저 앞에. 아, 내가 운전하는 게 아니지, 생각해볼까. <laughs> 나 막 누르고 있었어, 내가. 뭐야, 여기. 템이? 또 권총밖에 없어, 이거? 나 권총 안 쓴다고, 나는. 아니? 왜 또 왜 여기도 거지죠, 이거? 진짜 없어. 아, 가끔 오면은 진짜 아이템이 없어요. 맵은 엄청 넓은데. 아, 나 샷건밖에 없는데, 이거. 와, 이 집 심각하다. 와, 뭐야, 뭐가 이리 없노, 이거. 2층 올라가 봐야지. 여기 있구만. 카빈. 이거 다 먹어야겠다. 어? 여기 M16 있어요. M16 여기. 어떡하지? 샷건 들고 있었는데. 여기 여기 옥상에 M16. 옥상에 M16 있고, 스코프는 없네.
여기 M16 있어요, 여기. 이쪽. 그리고 아, 나도 5.56mm 써야하는데 이러면 총이 겹치긴 한데 내려가야겠다. 이제 먹을 거 없어 여기. <laughs> 개똥. 뭐야, 여기 문 안 열었어? 어? 뭐야, 여기였어? 아니, 여기 먹을 데가 없어 여기. 딴 데 가죠. 먹을 데 없던데. 4배율 하나 먹었어요. 쓰실래요? 아니다. 먼저 써야겠다. 아, 난 칼빈이네? 이런. 그리고 여기가 좀 모두 좀. <coughs> 어? 저 차 있나? 똥차인가? 운행되는 차인가? 이거 앞에? 아, 똥차구나. 도로로 가시네요. 저는 도로로 잘 안 가는데, 도로로 가면은 기름값이 아낄 수 있어서. 이게 기름통이 없네? 기름통 하나 먹어야겠다. 한번 더 갈아야 돼. 이거 기름통 없어. 탈 수 있거든요. 근데 기름통이 없네. 아, 나 이거 좋다. 아, 여기도 거지지? 여기 누가 있나? 샷건 들고 다녀야겠다. 아, 근데 연료통 안 썼는데? 어따? 뭐 없어, 이거? 누가 털어먹었나? 여기 뭐 없는데? 아, 근데 여기에 사람이 있을 리가 없는데, 여기에. 저희처럼 차 타고 오지 않나? 여기 사람 없거든요, 여기는. 물론 차 타고 왔으면 모르겠는데. 5.56mm. 이거 내가 볼 때 사람이 타고 온 게 아니라 집이 거지구만, 집이 거지, 이거. 프라이팬 장비, 씨. 이거 어디다 쓰라는 거야, 이거. 에너지 드링크. Red dot sight, nice. Red dot sight. 아, 뭐야, 400 스코프가 있어. 그럼 안 쓰죠. 여기 이 집 맞나? 그 다음에? 나 저 집 열었나? 진통제. 조끼 1단계. 아, 뭐야, 나 구명조끼 3단계 입고 있었네? 나도 몰랐어.
샷건이 좀 꾸진 건데. 여기 없고요. 여기 내가 한번 뒤진 것 같은데? 그렇지. 이 집 가셨어요? 이 집? 이 집, 이 집. 가셨나? 가신 것 같은데, 이 집? 저격총이요? 아, 나 저격 못 하는데? <laughs> 저격 못 한단 말이야, 이거. 일단 이 총은 다 있고, 좀 스카프는 삽에서 샷건만 좀 좋은 거 주면 될 것 같다. 샷건이랑, 샷건 정도? 웬만큼 다 있고. 아이템 좀 없긴 한데, 고급 상태랑. 그 다음에, 여기 어때요? 여기나 여기. 아니면 여기. 뭐야, 여기네? 아, 여기도 털어먹으면 되구나, 여기. 뭐야? 아, 뭐야, 이거? 아, 끼었어. <laughs> 아, 차 끼어있어. 아, 나 죽을 뻔했어. <laughs> 이게 뭐야? 아, 내렸는데 피 달았어. 뜬금없이. <laughs> 내렸는데 피 달았어. 아, 구급통 하나 썼어. 이거 뭐야, 이거. 완전 웃기네. 아, 뜬금없이 내렸는데 피 달았어. 오케이. 구급상자 한번 썼는데 이걸로 땜빵 채운다 생각하고. 스칼 쓰고 있으니까 스칼 써야지. 여기 red dot sight 있다. 난 안 써. 오케이, 샷건. 뭐야 이거? 뭐 샷건이야? 아이, 쓰레기인데? 이거 아니야. 이거 필요 없어. 이 shotgun. Red dot sight 여기 있어. 여기. 여기서 봤는데? 어디 갔어? 2층이었는데? 없어졌는데? 저 오쪽 오래 쓰고 있는데? 총알 없으세요? 좀 드릴까요? 한 60발. 아, 뭐야? 허?
아, 스나요? 이번 스나시구나, 이 판은. 스나 안 해봐서. 차 타고 딴 데 가죠, 또. 아까 차 타는데 피 달았어, 뜬금없이. 어? 여기 내가 안 털었나? 차는 어딨어, 우리 차. 여기 있다. 이거 좀 한번 빼주시면 안 돼요? 이거 불안한데, 이거. <laughs> 아, 타갖고, 씨. 안 맞겠지. 됐다. 아까 내렸는데, 저기, 끼어 있어가지고. 스코프 드릴까요? 4배율 스코프 있어요. 여기서 줄게요. 내려서. 저 4개월 스코프 있어요. 어차피 이건 저격총이 더 나으니까. 제가 연료 채울게요. 연료 좀. 먼저 들어가, 아니, 여기서, 안에서. 연료 좀 한번 태워주고. 그 차 안, 타지네? 그 차 더 좋아요? 이 차 더 좋나? 아, 이게 더 좋구나. 잠깐만, 연료 채울게, 연료통. No no no. 안 태웠어, 안 태웠어. 저 차가 더 좋은 줄 알고 안 채웠거든요. 됐다. 아, 둘 다 똑같아요? 아, 뭐야. 차이가 없잖아. 아, 연료통 채웠는데 이렇게 조금밖에 안 차? 어이씨, 왜 이렇게 돼지야, 이거. 한번 다 차지고. 저 필 납니다. 여기? 아니다. 정중앙으로 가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떠세요, 여기? 저기 집. 저기 자리 잡고 올게요, 저기서. 저 집. 어디 자리 잡지? 한 곳 들어가서 자리 잡아야 되는데. 이 차 버리고 이제. 여기 다 사람들 올 거란 말이야. 어? 문이 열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 뒤에 차 와요, 뒤에 차 와. 뒤에 차 와요, 뒤에 차. 이 집, 여기 먹죠, 여기, 여기. 요 안에. 요 안 2층 먹죠, 2층. 요 안 2층, 2층.
연료통. 만약에 대비해서 연료통 하나 더 먹어두고. 여기 더 올라가서 먹죠. 아, 여기로. 아, 2층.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와. 올라온 소리 들렸는데, 이거. 우리 차 빵꾸 내고 있다. 100% 우리 차 빵꾸 내고 있어, 지금. 일단 우리 차 빵꾸 내고 있고. 아, 이거. 여기서 한번 저격 같은 거 해보세요. 순한데. 막 창가에서 소리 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막 이런 데 볼게요, 뒤에. 샷건으로. 샷건 좋은 거 있으세요? 이거 좀 꿀자리긴 한데. 여기 올라올려나? 근데 얘가? 올라오지 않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어, 소리 들렸다. 여기? 이쯤? 여기 집에서 봐보세요. 여기. 이 방안 집. 이 방안. 아까 여기서 소리 들렸거든요. 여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서 쳐다보는 것도. 내렸다, 여기서. 이거 저희 다 터진 것 같아요. 잡으세요, 스나로. 자, 여기서 봐드릴게요. 뒤에서. 샷건으로. 이쪽 창문 3개 한번 이용해서 한번 봐보세요. 제가 샷건을 볼 테니까. 구급상자를 미끼로. 구급상자 있어.
됐다. 여기 미끼를 놔두고 창문을 막 봐보세요. 스나시니까. 제가 여기 있고 걸어오는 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확실한 건 저희 차는 아마 터졌을 거예요. 차에서 또 된다 이거. 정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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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저기 되려나? 사람 내리면 저기요. 저기요, 혼자 사세요. <coughs> 잡으셨나 루카스님? 아직 루카스님 사거리 안 들어왔나? 와, 나 앞에서 엄청 싸우네. 뭐야? 섬광 소리 나는데? 뽁뽁뽁 소리 나는데? 수류탄 소리 나. 아니 이거 소음기로 스나 쏘시는 건가? 아, 이동해야 되네. 큰일 났네. 이쪽으로. 루카스님 화이팅! 루카스님 근데 저 이동해야 돼요. 어떡하지? 저 이동해야 되는데?
이 집 안에, 이 집 앞에 엄청 많이 있네, 사람들. 아, 이거 어떻게. 30초요? 오케이. 아, 근데 30초 이동이 되려나, 이거? 이쪽이요. 가는 길이 위험한데. 먼저 선빵 나갈게요. 아씨, 밖에 있다, 밖에 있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뒤로, 뒤로, 뒤로. 이쪽, 제 쪽, 제 쪽. 여기, 여기. 헐? 그러고 나가셨어? 나 어떻게 나가지? 아, 저기 있네. 다행이다. 한 대밖에 안 맞았어. 그쪽 갈게요. 가세요, 가세요. 그쪽 갈 테니까 가세요. 뒤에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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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나 스코프가 아니야, 스코프 아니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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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저기 있네. 아이씨. 제 쪽, 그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집 안 쪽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제 시체 먹고 있어, 제 시체. 제 시체, 제 시체. 나이스! 좋아. 한 명밖에 없어요, 한 명밖에 없어요. 거기 한 명뿐. 아까 저 죽을 때 한 명 봤을 거예요. 한 명, 한 명. 그 한 명 있는 거예요. 제 쪽 템 먹으러 와야 되는데, 이거. 아, 근데 루카스님 자리가 좋아하셔서. 저거 먹으러 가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이제. 그냥 이 상태로 움직여야 돼, 이거. 와우. 와, 스나가 이렇게 움직이구나. 수골에서, 수골에서.
어디 있었지, 아까? 아, 근데 총알이 없으시네. 큰일 났다, 이거. 5발이랑 30발밖에 없으셔. 거의 1대1대1일 텐데, 이거. 일단 30발짜리로. 아, 근데 제가 총이 엄청 많은데, 드릴걸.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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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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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제쏘네. 어디야, 이거? 안 보여. 뭐야, 어디야? 안 보여, 저도. 어디서 쏜지 안 보여가지고.